どうしたんだ。一体何が見えたんだ。
麦わらの帽子をかぶった人間、彼の手によって滅ぼされる。
이번 영상은 엘바프에서 최악의 해적이 될 수 있는 루피의 현재 상황과 로키의 숨겨진 반전의 과거가 더욱 중요해질 원피스 천백사십이 화 풀버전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화의 표지 현재는 드디어 패왕색 패기를 지닌 야마토가 강력한 뇌명팔괴 기술로 후즈후를 강타했는데요. 이처럼 야마토와 타마는 사라진 아이들을 찾던 중 후즈후의 아지트를 발견했고 결국 토비로포였던 후즈후를 공격했습니다. 한편 그 장소에는 토비로포였던 울티와 페이지원이 위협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자신들의 아버지 칠무의 하나우다가 카이도의 강함에 매료되었던 것처럼 반대로 이번에는 카이도의 자식에게 이끌리며 야마토를 따를 수 있는 상황도 맞이할 것 같은데요. 그 시각 신세계 엘바프 기사단의 총사령관 샴록의 제안대로 나머지 기사단이 엘바프의 아이들을 납치하기 위한 게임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는지 이내 양계에서 볼 수 없던 명계의 커다란 뱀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처럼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졌지만 이내 커다란 뱀은 바다코끼리 학교의 교장이자 거병해적단 출신 키바와 해군 중장이었던 사우로가 패기를 두른 직원을 사용해 아이들을 집어삼키려 했던 뱀을 물리쳤는데요. 그렇게 사우로가 일격에 뱀을 제압하자 이내 로빈이 양계에도 이런 괴물들이 도사리고 있는지 묻게 되자 사우로는 좀 더 평범한 야생 동물 정도만 언급하며 이런 일이 굉장히 드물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거인족 체육교사 울프는 큰 상처를 받게 되며 쓰러지게 되었고 이어 울프 곁으로 아이들이 모여들자 로빈을 바라본 학생이 루피의 친구들인지를 묻게 되는데요. 이어 로빈은 루피의 친구가 맞다고 말하자 이내 루피에게 두려움을 느꼈던 학생은 거리를 벌리게 되고 반면 로빈은 자신과 떨어진 아이의 반응에 의문을 갖게 됩니다. 한편 쓰러진 울프는 명계의 동물이 아닌 기사단 군코의 능력에 당했는지 해변가로 걸어가고 있는 아이들에게 손을 대면 안 된다 경고했는데요. 이처럼 울프는 잠든 아이들을 깨우려 했겠지만 현재 군코의 능력이 아이들을 해변가로 이동시키고 있는 만큼 울프는 명계의 동물이 아닌 군코의 능력에 상처 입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기사단의 최고사령관 샴록의 원래 목표는 엘바프의 전사 로키를 기사단에 가입시키려 했었지만 로키가 이를 거부하자 다음 계획으로 엘바프 아이들의 유괴를 가동시킨 건데요.
이처럼 현재 샴록은 정부의 호출로 인해 마리조아로 복귀했는지 모습을 보이지 않았지만 나머지 기사단 멤버들은 샴록의 제안대로 엘바프의 아이들을 납치하는 게임을 각자의 능력으로 진행시켰습니다. 한편 그 시각 명계에선 결국 루피가 로키를 멋대로 풀어주게 되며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발발하게 되었고, 이어 로키는 한쪽 발에 채워진 해루성만으는 자신의 힘을 억누를 수 없을 거라며 세계의 종말을 뜻하는 라그나로크와 파괴의 뜻을 지닌 묠니르, 즉 라그니르를 부여잡게 됩니다. 더불어 지난화 엘바프의 약점은 화재와 번개가 될 수 있다는 리플리의 말대로 로키 또한 엘바프의 취약점을 알고 있었는지 너희들을 멸망시킨다며 라그니르를 손에 쥔 채 엘바프의 나무 아담을 타격했는데요. 한편 루피는 아직 샹크스급 견문색의 경지는 도달하지 못했는지 로키가 라그니르를 내두른 모습을 지켜보게 되었고, 이어 단 한 번의 공격에 낙뢰가 발생되며 엘바프 섬 남쪽에 불이 번지게 됩니다. 이처럼 마치 에넬의 열매 능력과 같은 번개의 위력이 라그니르에서 방출되었는지 아니면 하늘에서 낙뢰가 떨어졌는지는 정확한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지만 분명한 건 라그니르의 특징에는 벼락을 생성시키거나 떨어뜨릴 수 있는 현상을 만들 수 있다는 건데요. 그렇게 엘바프의 나무는 무척이나 오래되었기 때문에 일반 나무보다 불이 꺼지지 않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 연애를 즐기고 있던 야루루가 화재는 위험하다며 뿔피리 소리와 함께 지금의 상황을 인지하게 됩니다. 이처럼 로키의 돌발 행동으로 인해 평화로웠던 엘바프가 다시금 혼란스러워질 수 있게 되었고, 이어 그 원흉으로는 바로 사황이자 해적 루피가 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먼저 로키가 해방될 수 있던 배경에는 로키가 샹크스에 관해 자신이 아는 모든 걸 이야기해주고 나아가 지금 빨간머리가 어디 있는지도 알려줄 수 있다 말하자 루피는 해방의 열쇠를 얻기 위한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루피는 연회장에서 빠져나와 조로와 나미 그리고 로드와 함께 아우르스트 성으로 이동했었고, 이어 그곳에서 해적왕의 왼팔이자 전설의 해적 스코퍼 가반과 마주했었는데요. 나아가 가반은 이십 년 이상 엘바프에 살았었기에 가반 또한 로키가 과거 샹크스에게 붙잡히며 엘바프로 생포되어 돌아온 진실도 알고 있었고, 때문에 루피를 바라보며 로키의 해방만큼은 악당들조차 원치 않아 최악의 상황도 거론했었습니다. 이처럼 만약 최악의 사태가 일어났을 때 너는 어떻게 할 건지 루피에게 묻자 루피는 그땐 로키를 제압해 쇠사슬로 다시 묶을 거라 답했고, 이어 가반은 그런 로키의 힘을 테스트하기 위해 결국 해방의 열쇠를 두고 결전을 벌이기도 했었는데요. 그렇게 가반은 해적왕의 왼팔답게 뛰어난 견문색 패기는 물론 강력한 패기를 두른 채 루피를 테스트했고, 결국 루피가 자신의 최고 지점 기어 피프스를 발동시키자 이내 가반은 웃음을 짓게 되며 하얀 전사로 변신한 루피를 바라보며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이후 가바는 일전 샹크스와의 대화를 떠올렸고 이어 태양의 신 니카 모드를 확인하자 루피라면 로키를 막을 수 있단 판단했는지 결국 해방의 열쇠를 건네주었습니다. 이처럼 가바는 열매를 각성한 루피를 직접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열쇠를 건네주었지만 반면 엘바프의 대다수의 거인들은 로키의 행적들을 거론하며 경멸하는 반응과 표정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로키는 헤럴드 왕을 죽인다는 불길한 예언과 함께 태어났고 이어 얼마 지나지 않아 왕가를 모는 행운의 마르시에 그리고 나라에서는 천재지변이 계속되며 로키를 낳은 왕비와 전설의 대전사 요룰의 죽음, 더불어 명계를 놀이터 삼아 흉폭한 동물들을 마을에 풀기도 했고 지속되는 로키의 수많은 장난에 엘바프의 거인들은 로키에게 더욱 미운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종래에는 엘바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 헤럴드 왕을 죽였다며 로키에 대한 증오가 극에 달했고 더불어 그 현장에 있었던 야루루가 죽은 헤럴드와 로키는 니카가 되려 했기에 지금의 결과가 만들어졌을 거라 말하자 이내 대다수의 거인들이 그런 식으로 로키를 감쌀 필요가 없다며 세계 최고령 야루루에게도 격하게 반응했었는데요. 이처럼 엘바프의 국민들 모두가 로키를 증오하고 있었고 이어 산하의 적단 하이로딘 또한 로키의 해방을 멈춰달라 간곡히 요청했습니다. 결국 하이로딘의 진심을 알게 된 루피는 그 순간 자신의 행동이 잘못됨을 감지했는지 식은땀을 흘리는 표정을 보여주었는데요. 반면 조로는 선장 루피와 달리 침착하게 지금의 상황을 분석하며 이용당하기 쉬운 루피의 성향을 꼬집기도 했고 나아가 자물쇠를 푸는 조건으로 한쪽 다리만은 그대로 해로석 상태에 묶여 있어야 한다는 냉철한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샹크스의 정보를 알고 있다는 로키의 말을 덥석 믿은 루피의 철없는 행동으로 인해 결국 모두가 우려하던 로키의 해방이 이뤄지게 된 만큼 이방인이자 해적인 루피가 최악의 사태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결국 루피가 로키를 빠르게 제압하지 않는 이상 로키는 라그나르를 통해 엘바프의 위협을 가할 수 있어 명계에 있는 루피와 조로 그리고 상디가 지금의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전력으로 로키를 제압해야 하는 상황을 맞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루피가 로키를 해방시켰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조로의 말처럼 밀짚모자 일당이 엘바프에서 추방당할 수도 있는 중대한 사안인 만큼 로키가 어째서 세계를 멸망시키려 하는지, 그리고 자신의 아버지이자 국왕 헤럴드 왕을 죽인 자세한 내막의 과거 이야기도 더욱 중요해질 것 같은데요. 반면 저주받은 로키와 달리 죽은 헤럴드 왕은 엘바프 역사상 최고의 왕이라 불렸고 이어 전쟁의 시대를 상기시켜버린다며 고대 거인족의 흔적인 뿔도 뜯어낼 만큼 평화의 시대를 위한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렇게 헤럴드 왕의 정책과 개혁으로 인해 과거 세계를 위협한 엘바프는 싸움보다 타국과의 교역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나라로서 바뀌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이처럼 지금까지의 개혁을 보면 헤럴드 왕이 선역이라는 사실은 분명하지만 처음 샴록과 군코가 등장했을 때의 장소는 바로 헤럴드의 방이었습니다. 그렇게 왕의 방에서 마법진을 바라본 나미는 종종 책에서 본 적이 있다며 바로 악마를 부를 수 있는 의식이라 설명했고, 이어 거인족의 로드는 어째서 이런 마법진이 왕의 방에 있을 수 있는 거냐며 지금의 상황에 의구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나아가 처음으로 마법진 소환이 공개된 에그헤드에선 새턴이 부르겠다는 말과 함께 나머지 오르성이 마리조아에서 에그헤드로 이동할 수 있었던 만큼 마법진의 이용 능력을 사용하려면 이동하려는 장소와 연결될 수 있는 특정 매개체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와노쿠니의 쇄국 정책과 달리 엘바프의 헤럴드는 타국과의 교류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어쩌면 세계정부의 가입도 고려할 수 있어 마리조아의 특정 권력과도 연락을 취할 수 있었기 때문인지 이번에 소환된 기사단 소머즈가 죽은 헤럴드 왕의 언급도 납득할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천룡인은 정부의 최고 권력이 그 지위도 부여할 수 있기에 천룡인이 되고 싶어했던 세틀라이트 요크처럼 어쩌면 헤럴드 또한 엘바프를 통으로 넘기며 신으로 등극하기 위한 야심도 고려해볼 수 있는 건데요. 때문에 로키는 어렸을 적부터 용서받을 수 없는 행위를 거듭 일삼았기에 헤럴드의 진짜 야망을 알았더라도 엘바프의 수많은 거인들을 설득할 수 없고 나아가 모두에게 존경받고 있는 아버지의 명예를 위해서라도 로키가 모든 것을 감당해야 했던 숨겨진 과거 이야기만이 지금의 상황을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로키의 해방으로 피해가 더욱 커진다면 친구라 생각했던 거인들이라도 루피는 역시 해적이었다는 사실에 분노하며 추방할 수밖에 없기에 앞으로 밝혀질 로키와 헤럴드 왕의 과거에 따라 해적이자 이방인 루피의 평가가 이뤄질 것 같습니다. 과연 샴록의 능력으로 상처 입은 로키는 밀짚모자 일당 루피와 조로 그리고 상디를 상대로 진정한 거인족의 강함을 보여줄 수 있을지, 아니면 루피가 기어 피프스 발동으로 로키를 제압해 최악의 상황을 모면할 수 있게 되며 어째서 세계를 멸망시키고 싶어하는지에 대한 진짜 이유도 물을 수 있을지는 다음 최신화 원피스 천백사십삼 화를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